야, 그런데 내가 과, 과연 해파리들을 잡을 수 있을까요? 기술이 딱히 막 그 뭐 없어. 막 포자 같은 것도 없고. 일 번 동굴, 이 번 동굴, 삼 번 랜덤? 랜덤? 엠라이트? 야, 여기 도망가는 애도 있어요. 오지 말아주세요. 난 잡고 싶단 말이야. 잡고 싶단 말입니다. <laughs> 오 분 광고가 나와서 스킵이 나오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안 나왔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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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학살? 무슨 소리야, 학살이라니! 아주 가뿐하게 잡아줄 거라고. 이 친구는 내 생각에 에스퍼 같거든? 음... 파치리스가 네가 그... 너 방전으로 어떻게 안 될까? 죽어버릴 거라고? 와, 귀엽다! 큐! 도감을 발견했어요. 엠라이트는 어디론가 날아가... 뭐야? 뭐야? 뭐냐고! 가버렸잖아!
새우야, 저게 엠라이트구나. 운하도서관에서 니게, 니게 <laughs> 너에게 부탁한 거 호수의 포켓몬을 보겠다는 바램은 이루어졌지만 진화하는 포켓몬, 진화하지 않는 포켓몬의 다른 점, 결국 나에겐 모르는 게 늘어난 것 뿐이지. 모르는 게 있다. 그건 그거대로 즐거운 일이야.
세상에.
새우, 엠라이트를 따라가지 않을 건가? 왠지 나에게는 너와 놀고 싶다고 말하는 것처럼 보였다. 봐라! 포켓츠의 어플리케이션 마킹맵을 쓰면 이동하는 포켓몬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지. 자, 새우, 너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포켓몬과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겠지. 그리고 그것이 너에게 새로운 설렘을 줄 것이야. 그것을 마음으로부터 즐기려무나. 행운을 빈다, 새우.
야, 엠, 엠라이트만 도망가는 거니? 다른 애는 안 도망가죠, 님들아? 엠라이트만 도망가는 거죠? 네? 대답해줘. 엠라이트만 도망가요. 아, 그래요?
안 나오는데? 야, 이거 아니야? 마킹맵이 이거 아니냐? 터치해야 되나? 다 튄다고요? 다 튄다고? 오! 야, 이건 또 뭐야? 오, 저기 있다! 야, 저기 이상한 애 있어! 남자면 아그놈이 도망가는 건가? 네. 저기 반짝거려요. 뭐요? 뜻밖의 득템. 저기 옆에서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따라가 볼까? 풀대문자! 야, 여기 원래 불대문자 있었어? 뭐지? 야, 여긴, 야, 잠깐만, 여기, 여기 어디야? 야, 나 어디로 가야 돼? 야, 이거 나 방향을 모르겠다. 저걸 포도가 배웠더라면. <laughs> 이거, 이거 엠라이트만 도망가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애들도 다 도망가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엠라이트인 것 같아. 저기, 저기 오른쪽에 돼 있는 애. 제가 잡아서 알아요? 아니라고? 다른 애들은 가만히 있다고요? 오케이. 야, 이것도 뛰면 안 되는 거 아니지? 얘도 막 걸어가야 되고 막 자전거 쓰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겠... 또 도망갔어! 또 도망갔다고! 이 자식! 디엔제이님 안녕하세요. 이거를 요런 데서 살짝 공중날기를 반복하면 쟤도 두둠칫하면서 오지 않을까? 예전에 그랬거든? 잘 봐봐. 여기서 그니까 바뀌니까 근처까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요? 어때? 아, 이 자식이! 아니, 저게? 계열받네. 이렇게 두둠짓을 한단 말이지. 그러면 얘가 따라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 곳에서 두둠짓해서 잡았었거든, 저번에. 이게 그 지역을 벗어나고 어느 정도 두둠짓하고 있으면은 위치가 바뀌는 것 같던데. 여기서는 천천히 도망갔나? 두둠짓은 뭐야 대체? 야, 그 어? 대충 말하면 대충 알아들어라 좀. 공중날기 노가다를 해야 된다고요? 공중날기 하면 도망가니까 공중날기로 해야 된다고? 이거, 이거 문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없어요?
신수마을이랑 이 지역에서 노가다 뛰어보죠. 신수마을? 신수마을은 어디냐? 제자리 공중날기? 괜찮은데 그거? 그거 아주 괜찮아. 신수마을은 어디죠? 아, 여기? 오케이. 여기 좋아 보인다. 문마사님 안녕하세요. 근데 저게 제 위치가 바뀌는 게, 오, 야, 이거 여기 근처 아니냐? 여기 한번 가볼까? 아닌가? 저기가 어디지? 야, 저기 뭐냐? 왜 이렇게 멀어 보이냐? 아! 핫! 어, 멀어 보이네. 그래도 가보자. 아이, 이! 네! 이러지 마! 내가 갈 길이 바쁘다고! 봉신마을 쪽이라고? 마을을 두 개 거쳐야 되나? 멀어 보이는데. 아니야, 그래도 새우는 돈이 많습니다. 새우는 새우는 머리에 그 자꾸 막 이렇게 다 해놨기 때문에. 잠깐, 여기 아닌가? 내가 그거 했던 데가. 아! 야, 나 여기 안 가면 안 되냐? 야, 자... <laughs> 안 가면 안 돼요, 여기? 아, 거지 같네, 진짜. 아! 아! 아우, 진짜. 너무나 극혐인 거고. 이 길이 아닌가? 이 길이 아닌가? 아니, 자꾸 뭐가 나오니까. 아우, 씨. 저 길이 아님. 진짜. 여긴가 보다! 여긴가 봐. 아, 눈, 아, 눈뽕 진짜 지대로네. 됐어. 됐어. 아니야, 안 됐어. 됐어! 됐어! 야, 그리고 제, 제 위치 바꿨는데? 도망갔어요. 자, 미쳐버리겠네, 그냥. 다음 마을로 가면 도망간다니까, 그니까. 이 자식. 이게, 아하, 아, 아, 또 천관산이야, 여기. 왜 자전거 타고 달리면 도망가? 응, 거지 같다. 그냥 제자리 공중날기나 할래. 하하, 열받냐? 어, 죽여버릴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제가 어디서 나오든 절대로 천관산 쪽으로는 안 간다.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응. 이거를 포도를 선두로 두고 포도한테 공중날기만 주구장창 시키는 거지. 음, 아주 순간이동을 하는구만. 제자리 공중날기. 유튜브로 본 썬더 개 암 걸린 우주. 야, 내가 그거 썬더 내가 잡았던 거였어? 마을을 피해서 가세요. 응, 불가능해. 바로 코앞에서 나와줬으면 좋겠다. 엠라이트가. 어, 저, 저기 약간 좀 갈 수 있을 법한데. 여기거든? 여긴데 안 되나? 들판시티. 야, 들판시티 저기 여기 가는 길에 진흙 있거든? 여기 가는 길에 진흙 있어서 나는 가고 싶지 않은데? 딱 된다고? <laughs> 야, 저기 가는 길에 진흙 있어가지고 왕창 빠진다고! 오! 야, 내 쪽으로 오고 있어! 야, 봤어? 내 쪽으로 오고 있다니까? 야, 얘가 내 쪽으로 오고 있다고! 잠깐만, 근데 여기 어디지? 이게 맞는 길이냐? 온다! 온다! 오고 있어! 엠라이트가! 가만히 있네? 야, 친구야! 너, 너, 너 우리 집에 올래? 뛰지 마시라고요? 뛰지도 말아야 돼요? 걸어가야 된다고? 아니, 진짜. 왜? 나 여태까지 잘만 뛰어다녔는데. 야, 근데 이쪽 풀숲 아니야? 도로가, 도로가 이쪽 도로 아니니? 여기 풀숲 왔다 갔다 하면은 걸리는 거 아님? 님들아? 그거 슈퍼 가만히 있는데? 좋아, 이 친구가 내 방송 시간을 줄여주려고 안간힘을 쓰는구나. 거의 다 왔... 잠깐만. 나, 나 여기서 길을 모르겠는데?
야, 이거 실버 스프레이 쓰는 게 낫죠? 아, 아닌가? <laughs> 추천 고맙습니다. 팥빙수님 어서오세요. 착한 아이님 어서오세요. 으! 이씨. 실버 스프레이를 근데 제가 나보다 레벨이 적을 것 같은데. 안 쓰는 게 오십이라고요? 안 쓰는 게 오십이 뭐야? 오십이 뭔데? 포켓몬 도중에 나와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또 막았어! 아! 아! 이씨. 너 나를 지금 농락하는 거니? 아! 널, 너 날 지금 농락하는 거야? 응, 속았지? 방송을 하는 엠라이트다. 너 지금 날 시험한 거야? 실버 스프레이는 영향 안 줄 것 같다고? 그래요? 그런가? 눈치 빠른 엠라이트. 아, 나, 야, 저기 근데 진흙 엄청 많아가지고 나 가기 싫은데. 아, 아니야, 그래, 가자. 까라면 까야지. 내가 지구 끝까지라도 쫓아간다. 네가 하나지방을 가든 어딜 가든 꼭 붙잡고야 말리라! 왜 설렜냐? 응, 응, 응. 지구 끝까지 도망가라고요? 도대체 누구 편이야, 당신은? 똑바로 해. 내 편을 들어. 알겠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님들의 말씀대로 아주 천천히 스무스하게 걸어, 거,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아주 스무스 스무스. 아, 나 이 동네 너무 싫어. 이 동네 진짜 저기만 오면 머리털이 빠지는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개고통. 그리고 이 친구 슈퍼 가만히 있네요. 새우님, 저희 집에 엠라이트 왔어요. 아, 쟤 또 도망갔어. 아하! 부셔버릴 거야. 야, 여기 야, 중간에 막 그, 잠깐만. 뭐지? 이거 파도 타기 해서 가야 되는 건 아니겠죠? 어디로 가야 돼? 자전거 타지 말라는데? 야, 근데 자전거가 영향을 주는 게 확실합니까? 전설 킬러. 뭐?
야, 얘도, 얘도 내가 엠라이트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잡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딱 마주쳤는데, 도망가 버려요, 얘도? 얘도 막 그 검은 눈빛 없으면 도주함? 프로 밀당러. 냅다 뛰죠? 냅다 도주할 듯. 냅다 도주한다는데? 아니요? 네? 뭐라는 거야? 혼내버린다, 진짜. 골드에선 냅다 도주했었다고? 반짝거리는 얼굴은 뭐예요? 저게 엠라이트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살그머니 쫓고 있습니다. 아, 면전 마스, 마스터볼을 쓰라고요? 야, 나 근데 마스터볼 있어요? 내가 마스터볼을 얻었었나? 해파리 도주 고수예요. 마스터볼을 얼굴에다가 매다 꽂아주리라. 야, 이거 저장하고 리셋하면 어때? 저장 리셋 가능? 안 가능? 야! 코앞에 있다! 좋았어. 이 자식. 이 자식. 찾아낼 것이다. 찾아내서 부셔버릴 것이다. <laughs> 야, 저기는 어디야, 님들? 내가 방금 거쳐 지나온 신, 온 곳이에요?
아, 뭐야 쟤! 아, 뭔 짓인데 너. 야! 야, 같은 데 같지 않니? 야, 나 얘랑 만난 거 같지 않아? 어때? 야, 봐봐. 야, 봐봐. 봐보라니까. 여기, 여기 만난 거 아니야? 아직인 듯? 아직이에요?
펭귄님 안녕하세요. 한 블럭 더 가야 돼? 아씨. 스프레이 효과가 사라졌다. 좀 더 앞. 아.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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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여기 풀숲이 없는데, 님들아? 풀숲이 어디 있는데, 여긴? 위? 위쪽이요? 위쪽이 어디? 파도 타기? 야, 파도 타기에도 나와? 좀 더 앞이라고? 파도 타기로 살짝 밑이요? 여기라고? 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파도 타기 맞아? 뭐 낚시라도 할까? 위라고요? 야, 근데 저기 위로 가면은 왼쪽으로 가면 옆 블럭으로 가잖아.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야 돼? 파도 타기 해요, 나와요. 아, 진짜요? 진짜 나와요? 튜브 여자 있는 대로요? 튜브 여자가 어딨어? 저기? 파도 타기에서 돌아다니면 된다고? 오케이. 해, 해본다. 나 지금 실버 스프레이 뿌렸다.
<laughs> 야, 나오는 거 맞냐? 나오는 거 맞아? 스프레이 뿌리면 안 된다고요? 왜? 해파리 오십이라고? 아, 그래? 아, 근데 비전아! 너 일로 와봐. 너, 너 여기 가 있어. 여기 나오는 애들이 그렇게 레벨이 높지 않을 거야. 어. 오. 와! 와! 와, 엠라이트다! 오! 야, 브금이 다르다! 안녕? 내가 너한테 면전에다가 마스터볼을 꽂을 건데 이해 좀 해줘라. 미안! 빠샤! <laughs> 면전 마스터볼 오졌다. 야, 그냥, 야, 이마에다가 그냥 빡! 크흐! 엠라이트! 그래. 잘 보시면 마스터볼에 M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마스터볼은 엠라이트를 잡으라고 나온 겁니다. 에스퍼 타입 엠라이트. 호수의 밑바닥에서 잠자고 있지만 영혼이 빠져나가서 수면에 날아다닌다고 전해진다. 유체이탈하는 포켓몬이군요. 얘가 감정을 막고 있는 애래요. 여기 전포 납치하는 새우가 있어요. <laughs> 크레세리아도 도주한다고요? 아씨. 야, 크레세리아는 어떻게 그러면? 큰일났네. 리포트해야지. 마스터볼을 그렇게 버리다니. 야, 내가, 야, 그래도 크레세리아는 도망가진 않지 않나요? <laughs> 크레세리아가 엠라이트보다 더 빡세다고? 야, 어떡하냐, 나는. 난 어떡하지, 그러면? 어, <laughs> 어쩌죠? 엠라이트보다 힘듭니다. 아, 진짜? 도망간다고? 야, 그럼 어떡해? 야, 펄기아는 그냥 하이퍼볼로 잡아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펄기아는 그냥 하이퍼볼로 잡으면 된다니까. 기라티나에서 마볼을 옮겨오라고? 기라티나에 나 마볼 쓰지 않았냐? 신난다. 어? 여기 옆에 입지호수가 있는 건가?
골배 잡고 검은 눈빛을 가르치세요. 그럴까? 야, 그, 그 그림자 밝기 그런 건 없냐? 여기 마자용 같은 거 없어? 다른 버전에서 마스터볼 안 썼으니 그걸 가져오라고? 그럴까? 나는 그 해파리랑은 택도 없을 정도란다. 그래? 새우님 성격에 썼을 리가 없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고스트가 그림자가 있다고? 고스트? 고스트요? 그림자 밝기가 있다고요? 그니까 왜 그 눈, 눈 마주치자마자 도망 못 가는 그거 있잖아요. 그게 있다고? 팬텀이 있다고? 그러면 내가 팬텀을 만들어서 걔를... 그럼 팬텀만 있으면 해결이 되겠네. 나 어차피 투텐도니까 팬텀 만들어 올까? 아니, 그런 건 하이퍼볼로 잡으면 된다고. 이 멍청아. 팬텀 없습니다. 왜 없어? 여기도 고스트가 있는데. 없다고? 그림자 밝기가 없다고요? 걔는 오 세대입니다. 아, 그래? 입조수 어떻게 가는 거지? 팬텀 부유라고? 아, 그래? 야, 여기 마자용은 없냐? 마자용? 마자용? 크로벳 검은 눈빛 해야 된다고? 크로벳밖에 없어? 다른 애 없어요? 크로벳은 만들려면 빡센데. 검은 눈빛 있는 걸 잡아야 한다고? 개미지옥? 개미지옥은 무슨 특성이에요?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건가? 고옹이? 고옹이! <laughs> 고옹이. <laughs> 도망 못 감? 아니 근데 검은 눈빛은 한번 걸어놔야 되잖아요. 걸을 필요도 없이 바로 효과 나오는 거예요. 고디탱, 고디보미, 고디모아제, 메가팬텀, 맞아, 맞아용? 맞아 없냐, 맞아? 야, 맞아 없어, 맞아? 아니 도대체 호수가 어디야? 길이 어디냐? 개미지옥은 누가 배우는데? 부유는 개미지옥 씹는다고요? 아 진짜? 아 뭐야, 지났어! 아니 입지호수 어디 갔어? 야, 입지호수 대체 어떻게 가? 하, 아, 아니 아니 도대체 <laughs> 입지, 입지호수를 대체 어디로 가야 돼?
지도 보고 하고 있는 거거든. 마자형은 호수에서 포케트레를 써야 돼요. 포케트레. 그래, 일단 해파리 삼 종 세트가 먼저야. 걔네들을 먼저 잡아야 하는 거야. 어, 입지호수 근처다. 여기가. 네이버 찾아보라고? 내고 좋은 포켓몬으로 검은 눈빛을 배우라고요? 검은 눈빛이 근데 기술 머신도 없고 자력기로 배울 수 있는 애만 되는 거잖아. 음, 다른 해파리는 도망 안 간다네요. 그렇구만. 귀뚜라미. 오, 여기구나. 오케이. 자, 여기서 녹화를 끊고 해파리가 나오겠죠?